췌장암, 침묵의 살인자. 이 무서운 질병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췌장암의 원인, 증상, 예방, 그리고 대처법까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췌장암이란 무엇일까요? 췌장은 우리 몸속 깊숙이 자리 잡은 기관으로 소화효소와 인슐린을 만들어줍니다. 췌장암은 이 췌장에 생기는 암으로 초기 증상이 거의 없어 침묵의 암이라고도 불립니다. 췌장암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췌장암의 주요 원인으로는 흡연, 만성 췌장염, 당뇨병, 가족력, 고지방 식단, 과도한 음주 등이 있습니다. 특히 흡연은 췌장암 발생 위험을 이에서 삼 배나 높인다고 하니 지금 당장 금연하시는 건 어떠세요? 췌장암의 증상은 어떤가요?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지만 암이 진행되면 복통, 황달, 체중 감소, 소화불량, 그리고 갑작스러운 당뇨병 발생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혹시 최근 들어 소화가 잘 안 되고 이유 없이 살이 빠지거나 당뇨병 진단을 받으셨다면 췌장암을 의심해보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췌장암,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췌장암 예방의 핵심은 바로 건강한 생활 습관입니다. 금연, 절주, 적절한 체중 유지, 그리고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특히 과도한 지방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병이나 만성 췌장염 환자라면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췌장 건강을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췌장암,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췌장암 치료는 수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췌장암은 조기 발견이 어려워 수술이 가능한 경우는 제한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췌장암 예방에 좋은 음식과 식습관은 무엇일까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음식, 즉 브로콜리, 마늘, 토마토, 녹황색 채소, 생강 등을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저지방, 저당 식단을 유지하고 가공식품, 붉은 육류, 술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량씩 자주 먹는 식습관 역시 췌장에 부담을 줄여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췌장암은 결코 정복할 수 없는 질병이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췌장 건강을 지켜나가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첫걸음입니다.